아, 쉘터다.
극슬체 스텔스. 덕구.
덫?
어, 덕구 같은데? 멀리서 보는데?
아씨, 누가 터뜨렸다, 사보하는데. 멀리 가야지. 간만에 극 스텔스 해봐야지.
음, 좀 긴장 타고
알겠어.
초심자의 마음으로.
걸어 다녀야 돼. 어이, 톱니바퀴를 써버리네.
어, 어, 자.
어, 덕구를 바로 앞에 있다.
가만히 있어?
응? 움직였는데?
아, 다시 온다. 아, 아닌가? 다시 와. 다시 와요.
같이 있어서 다행이야.
내가 어그로를 끌겠다.
알겠어.
글로 간 것 같은데? stealth 하고 있어?
어, 난 조용히 하고 있지.
아씨. 긴장해가지고 스킬 체크 두 번 다 실패했어.
아, 이놈의 아이템이 뭐라고.
아씨.
아, 나 터뜨렸다.
아! 나 걸렸어. 사표 좀 하네요.
발전기 주위에 덫을 것 같네, 얘네. 아, 이 사보하고 있는데, 씨, 바로 앞에 발전기를.
아씨, 뭐야, 이게.
수인양이 풀로 시간 끌어주면 발전기 다 돌릴 것 같아.
아, 알았어.
갈래 탈,
<laughs> 씨. 아, 나 씨, 미치겠네. 씨.
아, 그건 실패했어?
해시 떴어. 어. 얘 아이언 그랩에 아기테이션까지 있다.
아, 그래?
그냥, 최대한 발전기만 돌리세요. 나 구하러 오지 말고.
아, 아, 아. 아, 얘네들 지하에서 뭐해? 빨리 나와.
근데, 다른 데 간다. 아니, 나 주변 돈다. 그냥 돌리세요.
아, 빨리 와, 좀. 이음매는 구하러 간다. 아니네, 더,
아니야, 얘 캠핑 중이야. 계속, 계속 얘, 어,
아, 얘네 지금 공구상자 들고 다 사보하러 가, 계속.
<laughs> 내비둬, 내비둬.
아, 얘는 창문 티베깅하고 있네.
곧 캠핑 중.
어, 그리고 발전기 90%. 문이 어딨지?
이제 심장 소리 안 들린다. 조심하세요. 뛰지 말고, 뛰지 말고.
아, 알겠어. 어, 이 문으로 왔다.
한방퍽일 수도 있으니까.
이 문으로 왔다.
그니까, 뛰지 마. 뛰지 마. 가만히 있어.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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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앞에 지나갔어. 나 캐비넷 아닌데.
거기, 이쪽으로 오면 내가 얘기해줄 테니까 그때 열어요.
아, 집 열어도 될 것 같은데.
이쪽 문은 열었거든? 어, 이쪽으로 왔다. 열어도 되겠다.
아, 아, 긴장돼. 아, 심장 떨려.
이쪽 문에 덫 안 깔았어?
지금 열고 있어.
오케이. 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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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심장 떨려.
역시 뭔가 걸고 해야 돼. 아, 그래야지 게임할 맛 나네.